주세요. 아이, 맛있다.
아유, 또 다과해네. 아유, 냠냠냠냠냠냠.
티타임 최고.
티타임. 아유, 뭐 먹어요? 계란. 맥방석 계란인가? 어? 어? 은하는 뭐 마셔? 초코 케이크. 아하, gingerbread. Gingerbread를 집어서 아음 냠냠 맛있겠네.
우주, 엄마랑 쿠키 먹을까?
그지야.
냠냠냠냠냠냠냠냠. 우주, 냠냠냠냠냠냠냠냠.
잘 있어요? 잘 있니? 응? 어이, 떨어뜨리면 어떡합니까? 응? 응?
땅, 땅, 땅.
오? 오, 오, 오. 왜 던지셨어요?
우주, 엄마랑 손키스.
왜 던지셨어요? <laughs> 어? <laughs> 엄마, 엄마.
응?
엄마, 빠빠.
<laughs> 이때 넣고
<laughs> 컵케이크인가? 요즘 맥박손가락 깨고 있나? <laughs> 맥박손가락을 깨고 있어. 아! <laughs> 아, 일어서봐.
일어설란다.
일어서봐. 일어서봐.
발가락이 양껏 잡혔다. 오, 일어섰다, 일어섰다.
우, 일어서봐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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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빠가 다시 주워줄게요, 나. 뿅.
나 이거 봐.
뿅.
자, 여기 하나씩 쌓아봐요. 나 이거 봐.
뿅.
나 이거 봐. 슈. 일단 일어섰는데 앉을 줄 모른다.
아. 아. 알지. <laughs>
앉았어.